Xiaomi 사운드 파티 IP 육십칠 Bluetooth 오 점 사 Harman Audio TWS 스테레오 콤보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시 초장 배터리 수명 오십 와트 휴대용 스피커 마이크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iaomi 사운드 파티 IP 육십칠 Bluetooth 오 점 사 Harman Audio TWS 스테레오 콤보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시 초장 배터리 수명 오십 와트 휴대용 스피커 마이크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iaomi 사운드 파티 IP 육십칠 Bluetooth 오 점 사 Harman Audio TWS 스테레오 콤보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시 초장 배터리 수명 오십 와트 휴대용 스피커 마이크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iaomi 사운드 파티 IP 육십칠 Bluetooth 오 점 사 Harman Audio TWS 스테레오 콤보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시 초장 배터리 수명 오십 와트 휴대용 스피커 마이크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